뭐라고?
네, 안녕하세요. 레더입니다. 어, 오늘 베이, 그거, 오늘 기술 하나 할 겁니다. 일단 베이석이 먼저, 어, 잊어먹을 수도 있으니까요. 네, 알리드.
저는 동생입니다.
어, 제 친동생이.
그리고 저 이, 그리고 저 이름 김민결이고요. 형아 이름은
야, 말하지 마. 내 이름 말하지 마. 내 이름 말하지 마. 내 이름 말하지 마. 아, 여기 위닝 발키리, 위닝 발키리, 위닝 발키리 리뷰합니다.
아, 아 스피커 네.
위닝 발키리 무슨 사람, 무슨 사람.
우리 형아 이거 이거 제 스피커 네 개이고 어, 한 개 더 있습니다. 한 개는 우리 형아 거고요.
네, 제 겁니다. 어.
우리 형아 이름은 안 가르쳐 줄게요. 이제 우리 형아 이름은 비밀입니다.
네, 개인정보. 자, 지크, 얼, 스트라이크 갓,
우리 형아 너처럼 많이 있습니다. 이것도 막 이걸 많이 있습니다.
크라이스트 사탄. 일단 레캠 샀으니까 이거 무한 스핀도 있어요.
이거 이거하고 이거 많이 있습니다. 맛있.
자, 거기에다 나이트메어 스톰, 거기에다 지, 제노대, 제노하고, 거기에 빅토리 발키리, 알타크로노스, 블랙 갓발키리 원래 무한에 넣었지만 골드 갓발키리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레드 하나 스티커 또 있습니다. 이거
네, 막장이죠?
그런데요, 지크 엑스카리버는 안 보여.
아, 네, 거기에다 질리언 제우스, 질리언 제우스 당연히 있죠?
지크 에스카리버.
자, 드레인 파브니어.
그런데 저희가 어 그런데 저희가 지크 엑스카리버 안 보여준 것 같아요.
여기 고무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멜리스.
트윈 남아실서.
자, 맞아.
자, 이걸로 끝입니다. 오늘 배워볼 기술은, 야야, 너, 너 여기 내 뒤에서,
음,
잠깐만.
이거 트레이밍
잠깐만요. 야야, 너 잠깐만, 나 잡아. 여기, 이렇게 해서, 아니, 너 이렇게 해서 폰 좀 잡아봐. 아야, 빨리 폰 좀 잡으라고. 아니, 폰, 아니, 이거 좀 잡으라고.
어디?
아니, 요거 좀 잡아.
요거 이거.
응. 자, 위. 아니, 여기 제대로 잡아. 자, 위닝 발키리, 위닝 제트 슛을 배워볼까 합니다. 너 제대로 잠깐만. 위닝 제트 슛. 위닝 제트 슛. 요거, 일단은, 야, 잠깐만, 너 요거 좀 잡아봐.
응.
얼굴은 공개하자. 잠깐, 얼굴.
이제 어 미미 제트슛을 우리 형아가 할 겁니다.
잘, 잘 보세요. 자, 자, 제가 만들어놓은 기술이에요. 자, 여기 이거 강산 모양으로 하고, 쓰리, 투, 원, 고, 슛!
어, 우리 형아는 베이블레이드를 엄청 좋아하고 맞아요.
자, 위닝, 위닝 플래시 슛.
우리 형
아, 요거 위닝 플래시 슛. 잘못 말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쓰리, 투, 원, 고 샷!
쓰리, 투, 원, 고.
우리 형아는
위닝 플래시 슛, 위닝 플래시 슛도 같이.
시두 이게 우리 이게 바로 민 이게 바로입니다.
야, 요거 벽에 부딪히, 요거 원래 제가 파워 세서 요렇게 가다가 벽에 부딪히고 이게 위닝 제트 슛이에요.
맞아요.
잠깐만요. 파워 세게 할게요. 거치.
더 세게 하면 더 힘이 센답니다.
자, 러시 슛도 되고 위닝 슬래시 슛도 돼요.
빙글빙글 도는 거 형아는 너무 맞아요.
위닝 갓 슬래시가 아니고 위닝 슬래시예요. 요게 여기 있잖아요. 요게 야, 너 제대로.
네.
요게 메탈과 요거 갓 슬래시의 부분이 일치돼서 무조건 상대를 버스트 시키는 기술이에요. 뭐 원래 갓 슬래시도 그랬지만 음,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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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그거 위닝 발키리 요거 칼날 있죠?
무한 스핀 판은 안 하겠습니다.
위닝 슬래시가 안 되면 그냥 이렇게 부딪히고 딱 over finish 돼요.
맞아요.
이거 위닝 슬래시 운으로 하는 거예요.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말이나 되는 소리. 잠깐 잠깐만요. 우리 엄마 좀 불러와. 엄마 좀 불러와.
이거 좀. 형이 오래요. 형이 부르세요. 형이 부르래요.
자, 자 위닝 제트 슛.
지금 영상 찍고 있는.
위닝 제트 슛 이렇게 알죠?
와, 지금 오고 있어, 형 엄마.
그거 이거 아는 사람 있으실 이거 위닝 슬 위닝 발키리. 엄마 이거 좀 잡아줘. 자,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너 슛 자세 준비해. 슛. 너도 슛 준비해. 야, 요거 장착해, 장착.
어, 이- 저는 레전드 스피건
자, 보, 야, 야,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자, 우회전. 자, 갑니다.
쓰리, 쓰리, 투, 원, go!
Ready, set, three, two, one, go!
누가 딜까요? 다시 미니 제트슛은 엄청 간단합니다.
안 됩니다. 러쉬 슛이에요.
이건 러쉬슛.
자, 안 하면 이렇게 이기, 이겨요. 메탈, 메탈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레전드 스피커 딱 보이죠?
이래, 이래라 제가
이건 증거입니다.
아예 잠깐만요. 잠깐만. 요게 요게 제가 그냥 몰랐을 때는 위닝 슬래시를 몰랐어요. 그냥 위닝 슬래시 모르고 있어요. 그냥 이거 다음엔 버스트 되는 줄 알았어요. 참 뭐하는 옷이죠?
그리고 아직 안 끝났습니다.
자, 이거 다시. 야, 너 다시 슛 준비해.
오케이? 어, 이건 세 번째, 이제는 두 번째 배틀인데요. 어, 세 번째 배틀은 무엇이, 어, 슛!
자, 갑니다. three, two, one, go!
두 번째 배틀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 배틀, 어, 궁금한데요. 자, 잠시 보도록 할게요.
자, 일 점. 잠깐.
그런데 형은 잘못 돌린 겁니다.
위닝 제트 슛이 요게 어 잠깐만요.
형아가 갑
거시.
이거 보십시오. 엄청 간단합니다.
자, 위닝 제트 슛. 잘 보세요. 아셨, 지금 보셨죠? 힘 엄청 세게 줘야 합니다. 요거, 아 잠깐만.
이번에
잠깐만. 요거 엄청 위닝 플래시 슛으로 하다가 엄청 세게 해서 위닝 제트 슛. 요렇게 제트 슛으로 걔도 바꿉니다. 이거 시즌 원의 그 강삼 궁극기.
이번에는 레퀴엠 스티건과 하, 하겠습니다.
강삼, 강삼 궁극기 생각나죠? 위닝, 이거 high jump shot. 이거 비슷한 슛입니다.
이번엔 이걸 레, 이번에 레퀴엠 스티건으로 하겠습니다.
요렇게.
레퀴엠.
잠깐만. 어머, 어머, 어머.
레퀴엠은 최강이죠. 최강 베이.
네, 거의 최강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최강은 뭐라? 위닝 발키리하고 블러디 롱기너스! 이게 최강입니다.
아, 이걸 하고 싶으면 이걸 사용하면 됩니다. 아, 이거 내 이거
야야야, 요걸로 설명해. 야, 빨리 설명해. 자, 갑니다.
자, 자, 쓰리, 투, 원, 고슛!
쓰리, 원, 고!
봐봐요. 저 세게 돌렸지만 위빙 제트 슈는 대박 간단합니다.
뭔 소리 하고, 뭔 소리, 뭔 소리 하고 있어.
봐봐요.
요거, 여기 그립하고, 여기 잡는 부분을 깍 쥐고, 아, 이건 실수 표현 실수입니다.
어, 잠깐만.
다시, 쓰리, 투, 원, 고!
그리고 이건 봐봐요. 간단하죠?
어, 잠깐만요. 이건 실수한 실수입니다.
자, 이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 이게 위닝 제트슛 잘 보셨죠? 위닝 슬래시는 안 나왔지만 러, 러시슛까지 보셨잖아요. 위닝 플래시 슛하고. 자, 됐죠? 자, 보셨죠? 자, 이걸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안녕.
안녕. 잠들. 안녕. 앞으로 엔딩 요겁니다.
어, 껌을 씹어라.
바이바이.
안녕. 어.
바이바이.
쓰리, 투, 원, 고슛!